존경하는 은평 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새로운 희망과 기대 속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사랑하는 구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설 명절은 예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명절입니다. 설날을 맞이하여 그동안의 안부를 묻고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은평구의회는 토끼의 큰 귀처럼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겠습니다. 구민 여러분, 즐겁고 편안한 설 명절 되시기를 바라며 새해에는 소망하신 모든 일 이루시고 가정에는 건강과 평화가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